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 어저께 일기예보예요. 여기 우리 서울은 영 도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아이들이 걱정이 되어가지고요. 단도리를 한다고는 했는데 지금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인데요. 아, 지금 사 점 삼 도를 가리키고 있네요. 아, 그래서 다 일찍 지금 캄캄한데 한 다섯 시 한 사, 오십 분쯤 한번 나왔는데 너무 캄캄해서요. 아, 찍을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 아이고, 이쪽에 한쪽은 제가 대충 걷어 올렸던 비닐하우스를 어, 이렇게 내렸어요. 이쪽, 이쪽 팀은요, 바람이 전혀 안 들어와서 그냥 제가 놔두고 이렇게 이쪽만 이렇게 내렸답니다. 아, 그런데 아이들이 다 무사하네요, 지금. 아, 세상에. 여기도 이렇게 다 들어왔답니다. 애들이. 여기, 요런 애들은 또 추위에 약해가지고 밖에 있었는데요. 음, 조연초, 시몽수몽, 그리고 보로니아 피나타. 아, 아이들이 쭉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세상에 위에 있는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도요. 아, 예, 또 이 트리초소도 좀 걱정이 됐었거든요. 다 괜찮고 썬로즈도 괜찮고, 아, 여기 있는 아이들도 여기 대체로 보면은요, 벽 쪽으로 집 쪽으로 붙은 아이들은 좀 괜찮아요. 그리고 추위에 약한 제라늄들도, 아, 추워서 막 꽃잎이 좀 시들기는 했는데요. 그런대로 또 괜찮은 것 같아요. 공작 선인장도 괜찮고요. 칼랑코 애들도 괜찮고, 아, 다육이들도 다 무사하네요. 아, 세상에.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시클라멘들도 괜찮고, 아, 목마가렛도 괜찮네요. 아, 이것도 좀 괜찮고. 아, 다행히도 아이들이 다 무사합니다. 이렇게. 아, 여기 칼랑케 엄청 추웠나봐요. 어머 세상에. 아, 입장이 다. 와, 수고했다. 어머야, 얘들아. 아휴, 아우, 얘는 엄청 추웠었나봐요. 여기 좀 보세요. 운간초인데요. 아, 얘는 조금 추웠나봐요. 와, 아, 문을 열고 나가 보겠습니다. 와, 바이솔들도 다 괜찮고요. 또 괜찮고. 아우, 제가 어저께 요렇게 해놨답니다. 상태를. 이렇게 비닐을 덮어놨어요. <laughs> 아우, 아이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아이들 다 무사합니다. <laughs> 여기 밖에 그냥 요런 바이솔들은요, 그냥 요렇게 노숙해도 괜찮아요. 분갈이 한 지가 며칠 안 돼서 걱정이 되긴 했지만, 하, 바이솔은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요. 아주 괜찮습니다. 여기 보세요. 다 괜찮죠? 칼저파, 여기 크레마티스 이 아이들도 다 괜찮고요. 이런 애들은 워낙 씩씩하고요. 블루베리도 이제 막 촉을 트고 있고요. 이런 노지 식물들은 다 괜찮습니다. 카네이션도 괜찮고, 아, 이 클레마티스도 괜찮긴 한데요. 아, 잎이 약간 쪼그라들긴 했네요. 어머야, 우리 상추 심어놓은 것도 영 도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걱정했는데요. 아, 지금 좀 괜찮네요. 송엽국도 괜찮고요. 아, 밭에요. 온통 제비꽃이에요. 제비꽃이 먼저 이렇게 핀답니다. 앵두나무도 괜찮고요. 어머야, 요거는 저기 할미꽃은 엄청 추웠나봐요. 어머, 피지도 못하고 가게 생겼네요. 아, 어떡하면 좋아. 요쪽에 나란히 요렇게 있는데요. 아, 참 피지도 못하고 갈 것 같아요. 음, 이 추위에요. 아줌마 장미는 엄청나게 돋아나고 있어요. 아, 제비꽃이고요. 클레마티스도 다 무사합니다. 와, 그리고 우리 얼음꽃 어제 보여드렸던 세상에 너무 일찍 이렇게 나와갖고 걱정됐는데요. 와, 또 다 괜찮아요 지금요. 어, 잘 안 보이네요. 아, 이게요 정말로 막 그 핏방울 아주 검붉은 그런 붉은색이에요. 엄청. 근데 여기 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네요. 엄청난데요. 와, 이런 초화류도요. 아, 너무 일찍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우, 힘들 것 같은데 아우, 다 무사하네요.
아, 세상에. 아, 이 어아리는 너무 일찍 피어갖고요. 이것 좀 보세요. 아, 왜 이렇게 일찍 피었니 너는? <laughs> 요게 상록 으아리라는 꽃인데요. 아, 너무 일찍 피어갖고 이것 좀 보세요. 아주 그냥 아, 애처로워 죽겠습니다. 아, 우와, 우리 저기는 이렇게 그냥 많이 있고요. 어우, 추워. 무스카리 한번 보시겠어요? 원래 무스카리가 여기 있었는데요. 작년 가을에 여기 전신주가 오는 바람에 아우, 제가 이쪽으로 옮겼답니다. 뿌리가 실하지 않아 가지고요. 지금 아, 꽃이 이거 한 두 배 정도로 피워야 되는데 올해는 지금 아주 힘들게 이렇게 올려주고 있네요. 무스카리가 이렇습니다. 아휴, 이제 막 수국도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하죠. 아, 우리 쪼꼬미 앵두나무. 작년에 앵두가 여기가 엄청 달렸답니다. 요렇게 꽃이 피는데도요. 이제 막 올라오네요. 아유, 추워라. 이게 두릅입니다. 우리 집 두릅나무. 아, 이제 오늘은 오늘 오후에 꺾어서 우리 남편 <laughs> 보약으로 드려야 되겠어요. 이거 좀 보세요. 어, 세상에. 두릅이에요. <laughs> 와, 엄청 추워요. <laughs> 아, 저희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 들어온답니다. 지금 여기 해 들어오는 쪽에는요, 장, 저, 어, 황매화예요. 근데 엄청 예쁘답니다. 요거는 찔레, 황, 노랑 찔레, 찔레고요. 요거는 빨간 찔레예요. 아, 다 찔레나무가 커서 저쪽으로 막 담을 타고 넘어가고 있죠. 엄청 많이 열린답니다. 요렇게, 어, 해가 들어오는데요. 제가 여기 다육이 키는 요 비닐하우스는요, 건물에 가려져서 해가 열두 시 거의 한 시 돼야 들어온답니다. <laughs> 오메, 세상에, 너도 이렇게 촉 틔우느라고 애쓴다. 키위 나무인데요. 요거 키위는 암놈 쑥놈이 있어야지 열린다고 해서 암놈, 쑥놈, 암놈 제가 요렇게 세 그루를 심었거든요. 지금 아, 심은 지 지금 오 년째인데요. 올해로서 아직도 안 달립니다. 올해 한번 기대해 봅니다. 요렇게요. <laughs> 우와, 정말 요 얼음꽃만 봐도 올해는 행운입니다. 저한테 올해 아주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laughs> 야, 안 보이는 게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예쁜데. 아, 아침에 다육하우스 풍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피해 없으시죠? 저희도 무사합니다. 감사합니다.